안녕하세요. 양지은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임팩트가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백스윙을 들고 이 공을 치려고 할 때 무작정 회전을 하면서 치려고 하거나 무작정 팔만 이렇게 휘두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는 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들고 타겟을 이렇게 등진 상태에서 이 클럽을 내 몸 앞으로, 양손과 양팔을 내 몸 앞으로 들어오는 이런 동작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그 다음 이 클럽의 헤드는 이렇게 등진 상태에서 한시 방향으로 이런 느낌의 스윙을 만들어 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이렇게 알아서 인에서 아웃으로 빠지는 이런 스윙을 하게 돼요. 대부분 한시 방향으로 클럽을 던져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저 이러한 스윙을 만들려고 해요. 이게 아니라 우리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으면 타겟을 등진 상태에서 헤드를 던져준다. 이렇게 된다면 내 양손과 양팔이 내 몸 앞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게 우리가 만들어야 하는 레깅의 동작이에요. 이렇게 된다면 알아서 지나가는 길에 헤드는 공을 치게 될 거고, 그 후 회전과 함께 동반한다면 이렇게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 낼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